육자 대명주는 뭐예요? 대명주라고 하기도 하죠. 육자 진언 옴, 마니, 빼메, 훔이죠. 이게 무슨 뜻이에요? 옴, 부처님, 또 부처님 몸을 의미하기도 한다 했죠? 옴, 훔, 이루어지게 해주십시오. 훔, 펼쳐주십시오. 또 마니는 보석, 또 이거는 빼메, 꽃. 이게 무슨 의미예요? 물론 관세음보살 진언이지만 보석의 연꽃이라는 뜻이잖아. 연꽃의 보석, 연꽃에서 태어난 자, 연꽃 보석. 그럼 연꽃은 어디가 있다고 그랬어요? 여러분들 차크라를 말한다 했죠? 명점. 여러분들 명점이 보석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옴 하면 머리 차크라, 연꽃이 보석이 열리고, 옴마 하면 목이 울리죠? 목 차크라가 열리고, 옴마 이 가슴이 열리죠? 가슴 차크라가 열리고, 빼 단전 차크라, 매 하단전, 훔 해음, 6가지 명점을 개발하는 수행이에요. 이해가세요? 옴마니 빼메 의미를 알고 해야지. 그래서 옴마니 빼메 홈 이렇게 자꾸 하다 보면은 그 명점이 자극돼 가지고 명점이 열린다고. 그래서 이 수행은 관세음보살님의 심주로 알려져 있지만 사실은 관세음보살, 나의 몸속에 있는 관세음보살 부처를 깨우는 소리예요. 옴마니 빼메 홈. 그래서 이렇게 그 의미를 알고 여러분들이 해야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아침에 이거는 그러니까 빛을 깨우는 거잖아. 몸속에 보석을 깨우는 것이잖아. 아침에 일어나면은 옴 마니 빼메 홈으로 시작하면 좋아요. 그럼 여러분들 명점 차크라가 열린 상태에서 시작을 하잖아요. 자, 한번 해봅시다. 오늘 옴 마니 빼메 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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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옴마니뻬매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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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옴마니뻬매훔,
옴마니뻬매훔.
자, 여러분들 지금까지 진언도 많이 했지만 보니까 진언을 제대로 이해하고 하신 분들이 별로 없는 것 같아. 진언을 할 때는 어떻게 하라겠어요? 진언을 외울 때는, 염송할 때는 3mm 들어가야 된다. 3mm. 3mm 빠지면 효과가 떨어집니다. 3mm는 뭐예요? 의밀, 구밀, 신밀. 여러분들은 지금 구밀만 지금 열심히 하고 있어요. 입만 이렇게 하고 있단 말이죠. 의밀은 뭡니까? 관상. 관상은 탑을 관세음보살께서 백회에서 다 계신다. 백색 빛을 여러분들 중맥으로 다 비추고 있다. 몸을 이렇게 다 정화를 시키고 있다. 정화를 시켜주고 있다. 이런 관상을 하셔야지. 그리고 가피를 받으면서 해야 되는 거죠. 그렇죠? 그러면서 그 빛이 내 몸속에만 있는 게 아니고 다 우주에 퍼져나간다. 모든 중생을 살린다. 이런 마음을 좀 추가해주면 더 좋겠죠. 여기 종을 치는 이유도 이 종을 타고 멀리 멀리 퍼져가잖아. 모든 중생들도 이 육자 대명제를 듣고 빛으로 거듭나도록 또 행복해지기를 그런 마음을 실어주면 좋겠죠. 그런 의미가 있는 거예요. 또 신밀. 신밀은 항상 비로자나불 칠지자법을 하라겠죠. 기본적으로 수인을 모르면 비로자나불 칠지자법을 하면 되는 거예요. 먼저 턱을 당기고 혀를 위에 붙이고 어깨 힘을 빼고 백회와 햄을 일직시키고 결가부좌를 하고 이렇게 수인을 하고, 이 기본적인 수인이죠. 법계정인이라고 그래. 법계정인. 기본적인 수행. 모르면 법계정인을 하시라고. 모르면. 근데 관세음보살 같은 경우는 수인이 있잖아. 연화, 연꽃 수인. 연꽃이 이렇게 딱 피잖아. 그런 모습이잖아. 가슴에서 이런 모습으로 또 입가에 미소를 딱 짓고 이렇게 진을 외운다면은 효과가 더 높아지겠죠. 빠르고. 이 점을 항상 여러분들이 염두에 두면서 해야 됩니다. 이해 가시죠?
네.
뭔가 하나 하더라도 보다 효과적으로 확실히 이해하고, 이제 그게 좀 필요해. 여러분들 건성건성 하신 분들은 백날 해봐야 소용없어. 건성건성 하신 분들은. 우리 그 학생 중에서 어떤 학생은 딱돌성 있잖아요. 딱돌을 전부 다 휴대폰에다 그 글자를 다 쳤더라고. 쳐가지고 휴대폰 들고 다니면서 이렇게 염송을 하신 분도 있더라고. 또 의미도, 그 딱돌 의미도 다 찾아가지고 주석까지 달아가지고, 그냥 염송하는 게 아니고, 나한테도 좀 파일 하나 보내달라 했다고. 뭘 하나 하더라도 그렇게 세밀하게 하신 분과 뭐 건성건성 하신 분과 마음 자세가 하늘과 땅 차이가 있겠죠. 그런 분들은 이제 기초반만 이제 수행을 했어도 뭐 어느 정도 다 깨달았더라고 보니까. 기초에가 다 들어있는 거거든요, 사실은. 그러면 원리만 제대로 깨달으면 뭐 고급이다, 기초다, 그게 없는 거예요. 오늘 기초가 없으면 안 되잖아. 기초를 제대로 이해하면은 그 속에 모든 원리가 들어있어. 그거를 이제 상근기들은 기초만 가지고도 다 깨달아 버리거든요. 근데 하근기, 중근기는 아무리 뭐 상근기 교육 공부를 시킨다 하더라도 기초도 안 되고. 그러니까 여러분들 어떤 자세를 가지고 하느냐에 따라서 엄청난 차이가 있다는 것을 아셔야 된다. 그래서 뭐 새로운 것만 추구하려고 하지 말고 뭐 하나하나 이제 여러분들을 좀 정리하고 다듬고 그걸 이제 습관화하도록 그런 과정이 필요한 거예요. 내 것으로 만드는 과정.